광물이 모자랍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고 있어요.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계속하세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이번엔 확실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기꺼이. 예. 계속하세요. 라자.
가.
아군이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 광물이 모자랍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네네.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님.
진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채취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시킬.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가 완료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예, 예, 대장. 아이씨고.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님 마시든가요. 아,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출동 준비 완료.
오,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변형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에이, 깜짝이야. 아, 예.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라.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로봇 떠납니다. 으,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진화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탐지기가 필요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내 아포칼립스크가 준비됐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필요한 게 뭐지?
저기 에, 혹시 추출된 테라진 에, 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동맹 기지가 전투 중입니다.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음은 누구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진화 완료.
즐길 준비가 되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전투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난 복종한다. 안 좋은 일인가요? 난 복종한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시키면 해야죠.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갑니다. 간다고요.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마음대로 하세요. 예. 계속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예, 알았다고요. 예, 대장님. 에이, 깜짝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빨리 빨리. 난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가고 있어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네. 마음대로 하세요. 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내 군대는 이미 죽음을 경험한 적이 있다.
난 복종한다. 에이, 깜짝이야. 마음대로 하세요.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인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전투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리네. 내 감염체들이 다수 쓰러졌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복종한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